안녕하세요, 와치셀럽입니다. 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구독자분의 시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앞에 있는 지샥 시계고요. 네, 구독자 김우빈님께서 네, 가지고 와주셨습니다. 저번에 그 브라이트링 콜트를 지원해주신 네, 그 분이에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 네, 그럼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모델은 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 네, 지샥의 이제 삼십오 주년 네, 뭐 기념 모델이죠. 그리고 풀메탈 버전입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밴드와 본체 전부 메탈이고요. 이제 왼쪽에 있는 이 시계는 제가 쓰는 오천육백, 네, 그 시계인데 이제 다 러버로 되어 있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네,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지 않나요? 뭔가 고급스러움에서. 이제 이 오천육백은 어, 한 십만 원 정도 하고 있고, 지금 이 시계 모델명은 지엠더블유 다시 비 오천 지디입니다. 네, 이 모델의 이제 리테일 가격은 약 칠십만 원 정도이고요. 저는 이 시계 딱 보자마자 느낀 게 일단 이 액정이 되게, 어, 시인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딱 봐도 네, 이걸 반전 액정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측면에서 봐도 그렇고 시인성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 에스티엔 엘씨디라는 걸 사용했대요. 네, 그래서 굉장히 시인성을 높이는데 신경을 많이 썼고, 또 이 시계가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지샥에서 갖고 있는 그런 전자시계 최신 기능을 다 진짜, 어, 몰아, 몰아넣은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보시면 블루투스 적혀있죠. 네, 휴대폰이랑 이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링크 뜨는데 보시면 제가 예전에 지스틸을 했었죠. 네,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할 수 있고, 또 멀티밴드 식스, 네, 그러니까 또 전파 수신을 받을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 지샥 제가 가성비의 끝-, 끝판왕이라고 하면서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 내가 또 지금, 어, 링크를 네, 올려드릴 텐데, 네, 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라디오 전파 수신을 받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냥 가만히 놔둬도 매일매일 이제 새벽에 자동으로 설정만 해놓으면 전파 수신을 받아서 오차가 안 생기고요. 아니면 휴대폰이랑 연결해서 휴대폰 시간과 동기화를 시키면 또 이제 오차가 진짜 제로에 가까운, 네, 그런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블루투스와 전파 수신 두 기능 모두 갖고 있고, 네, 터프 솔라, 그러니까 햇빛으로 충전이 되는 이제 안에 배터리가 갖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풀 충전이 되면 충전 없이 십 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빛이 안 드는 곳에 놔두시면 자동으로 이제 이 피에스 설정해 놓으면 power save mode거든요. 이걸 설정해 놓으면, 어, 최대 이십이 개월까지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죠. 밴드도 굉장히 이제 무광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고, 대신 이 본체, 네, 케이스는 또 유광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게. 그리고 이런, 어, engraving이라고 하나요? 이런 글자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어, 굉장히 멋있네요, 진짜. 블랙의 메탈. 네. 일단 이 시계 스펙을 보면 이 가로 사이즈는 사십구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이 위아래 세로는 사십삼 점 이 밀리미터고요. 이제 두께는 십삼 밀리미터입니다. 뭐 충분히 납득할 만한 사이즈죠. 그리고 무게는 백육십칠 그램이고요. 이 시계가 또 좋은 게, 어, 훨씬 진화된 이제 충격 흡수 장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격이 가해져도, 어, 지샥이 갖고 있는 그런 floating 기술이라 그러죠. 이 케이스와 이 중간에 이 무브먼트 모듈을 이제 띄운다. 그래서 floating이라 그러는데, 그런 기술로서 이제 굉장히 강한 충격에도 시계가 고장나지 않는 그런 내구성이 정말 강한, 네, 그런 시계입니다. 이게 저는 멋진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베젤은 무광인데 측면으로 이렇게 유광을 줘가지고 이게 진짜 멋있네요. 그리고 버튼도 좀 조작하기 쉽게 훨씬 커졌고요. 이전에 모델, 모델들보다. 뒷백을 보시면 이제 스크류 백이고요. 돌려서 빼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그런 내구성을 위해서 디엘씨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스크래치나 그런 충격에 강한 코팅이 되어 있죠. 보시면 Made in Japan 카시오 되어 있고, 이십 기압 방수, 블루투스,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스틸 되어 있죠. Tough Solar, multiband 식스. 네, 기능이 워낙 많습니다. 진짜 이 시계는.
그리고 이런 메탈 밴드 쪽에도 충격이 가해지면 굉장히 잘 고장나는데, 이쪽이 여기도 이제 트로가미드라는 걸 사용해서 굉장히 내구성을 높였고요. 기본적으로 보시면 이제 기능은 이렇게 네, 우리가 흔히 알듯 버튼 네 개가 되어 있는데, 네, 기본적으로 알려드리면 일단 모드를 누르고 계시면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이제 홀드가 뜨고 이제 블루투스 연결을 뜹니다. 이제 휴대폰으로 앱을 켜가지고 이걸 누르면 이제 연결이 되고요. 가볍게 한번 더 누르면 취소가 되고, 이 세트 플러스를 또 누르고 계시면 홀드가 뜨고, 네, 이렇게 라디오 컨트롤, 이제 라디오 전파 수신 모드가 되죠. 네, 수신 받을 때는 이제 시계를 가만히 놔둬야 되고요. 한 삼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창가 쪽이나 주변에 큰 건물이 없는 곳에서 전파 수신 잘 받고, 네, 취소하고 싶을 때는 가볍게 살짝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모드를 한번 들어가 보면 이제 기본 날짜가 있고 월드타임 있죠. 근데 이건 신기한 게 월드타임을 다섯 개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보면 삼 번 파리 나오죠. 사 번, 네, 이건 방콕이네요. 방콕. 이렇게 다섯 개 월드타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번 더 누르면 네, 알람이죠. 알람도 다섯 개까지 가능하고, 스톱워치, 그리고 스톱워치에 들어갔을 때도 보시면 현재 시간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네, 굉장히 편리하죠. 그 다음에 타이머, 네, 이렇게 돼 있고, 한번 더 누르면 다시 네, 원래대로 돼 있고, 네, 이렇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버클도 미세 조정 가능하게 돼 있고 지샥 돼 있죠. 제 손목 둘레는 십칠 센티미터고요. 네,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네, 딱 잘 어울리죠. 확실히 반전액정이라서 잘 보이고, 아, 그리고 제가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게 라이트가 진짜 멋있거든요. 네, 이걸 윗버튼 누르면 라이트가 되는데 제가 한번 어둠 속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라이트를 켜볼게요. 네, 보이시죠? 굉장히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보시면 이게 꺼질 때 페이드아웃이 됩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꺼져요. 그쵸?
네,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이 되고, 이 밝기도 이제, 아니, 밝기 아니라 시간도 이 초랑 사 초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이게 진짜 멋있더라고요. 네, 그럼 착용샷을 조금만 더 보여드리고 오늘 지샥 GMW-B 오천 지디 모델 풀메탈 삼십오 주년 모델 네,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계가 너무, 시계 자체가 너무 멋있네요. 네, 가격이 뭐 육칠십만 원 한다고 해도 충분히 지샥 팬이라면 네, 돈이 아깝지 않을 그런 시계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